안녕하세요, 중고차 마당입니다. 이번 차는 벤츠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 마이바흐 S 오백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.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입니다. 자, 제조사 기본 출고 가격이 이억 삼천만 원짜리 차인데 지금 현재 오천만 원 이하. 그래서 벤츠 대개들 보시면요, 이천십오 년이면 오천만 원 내외, 이천십육 년이면 육천만 원 내외, 이렇게 읽으시면 쉽긴 하지만 조금 차별은 있죠. 사고 유무라든가 주행거리 숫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나는데, 이 차는 주행거리 짧습니다. 육만 천칠백육십 킬로미터, 아주 엔진 상태 극상이다 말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요. 자, 이 차 상태 좋은 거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마이바흐를 소유할 가치성 있는 차. 엔진 용량은 큽니다. 어, 오육공보다 큰 거죠. 자, 엔진 용량이 사천육백육십삼 씨씨 S 오백 벤츠 이렇게 보시는 거죠. 그래서 엔진 용량 구이팔 팔기통 트윈터보고요. 사 점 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엔진 용량이 사천육백육십삼 씨씨 가솔린이고요. 대신 마력수가 높습니다. 힘이 좋은 거죠. 사백오십오 마력, 토크는 칠십일 점 사까지 갑니다. 제로백은 오 초, 연비는 칠 점 구 킬로미터 리터당 팔 킬로미터에서 영 점 일 킬로미터 부족하네요. 총장 길이는 리무진급, 마이바흐가 리무진급이죠. 오천오 미터 사십육 센티미터, 차량 폭은 일 미터 구십 센티미터, 차량 타이어는 이칠오 삼오 이십 인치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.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. 변속기는 토크 컨버터 구 단 변속기를 장착하고 있고요. 차량 상태 좋습니다. 저렴하게 또 오천만 원 이하에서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검토해 볼 대상은 확실하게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고요. 외관 상태 사진 보시면서 깨끗하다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실내도 원만하게 무난하게 아주 신차급은 아니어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중고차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상세 사진 또 촬영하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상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이바흐 S 오백 이천십오 년 육만 킬로 차량 소개드립니다. 근접 촬영 드리고요. 차 외관 상태 전반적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너무 꼼꼼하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지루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또 실증 나시는 분도 계시는데 빨리빨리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단점 포인트는 있는 대로 그대로 보여드리고요. 휠캡은 약간 연식이 돼서 휠캡은 비용이 얼마 안 해요. 삼, 사천 원 뿐이 안 하기 때문에 바꿔드리고요. 휠, 휠이 이렇게 깨끗해요. 모서리 스크래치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타이어 상태 이렇게 좋고요. 후드나 앞쪽에 측면에 전부 다 스톤 칩이라든가 문콕이라든가 이런 건 없어요. 깨끗해요. Around view 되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 옵션, 옵션은 풀 옵션이다. 지금 현존, 지금 나오는 차하고 손잡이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옵션만 빠진 충분한 백 퍼센트 옵션이다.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Advanced cruise control 되는 안테나 커버 보시고요. 전방 카메라 되고요. 자, 헤드라이트 상태 두 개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. 이 차량 공간이 지금 주차 공간이 앞뒤로 이렇게 꽉 막혀서 어떻게 빼낼 방법이 없어서 대각선으로 놓고 그나마 전체 자세 한번 담았습니다. 그거는 좀 불편하시더라도 부족하더라도 양해를 구하고요. 우측에 전반적으로, 전반적이 아니라 문콕 없어요. 문콕 요런 틈새 깨진 부분 없고요. 깨끗해요. 뭐 더 이상 설명드릴 거 없고요. 요거 엠블럼 마이바흐 리무진 표시라고 보시면 돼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마이바흐는 이게 오리지널 마이바흐라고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마이바흐를 모르셔. 마-, 메이박에 얘가 마이바흐잖아요. 메이박 이렇게 발음들을 합니다. 외국 사람들은. 자, 마이바흐가 이게 오리지널 마이바흐가 아니에요. 얘는 벤츠 S클래스 리무진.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죠. 이거는 마이바흐다, 마이바흐다. 그래서 어 이거는 마이, 이거 오리지널 마이바흐다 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말씀드릴게요. 오리지널 마이바흐는 이천십일 년도에 생산 중단이 됐고 마이바흐사가 문을 닫았습니다. 판매는 물론 벤츠사에서 했기 때문에 벤츠에서 서비스 다 받을 수 있고요. 자, 차 외관 상태 보여드리는데요. 아주 깨끗한 거 확실하게 말씀드리고요. 단점 포인트, 그 하체 깨끗하고요. 엔진 상태 깨끗하다는 거. 엔진이 제일 중요할 거고 미션이 제일 중요할 겁니다. 미션은 토크 컨버터 구 단 변속기를 장착해서 미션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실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. 토크 컨버터 구 단이 토크에 네, 이게 오 점 영이잖아요. 오천 씨씨 사 점 팔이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낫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도구 상태 깨끗했죠? 시트 상태 약간, 약간은 내가 봐서는 여기 살짝 살짝 스크래치는 있어요. 커버하실 수 있, 있는 포인트인데 커버해달라고는 <laughs> 좀 삼가해 주시고요. 직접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. 자, 실내에 앉았습니다. 도어는 좀 닫고 설명드릴게요. 이게 문이 닫히면 갑자기 음압이 뚝 떨어지기 때문에 마이크 감도가 뚝 떨어집니다. 그거 참고하시고요.
자, 동승석 도어 시트 다 깨끗해요. 검, 비록 검정색인데 검정색이 제일 무난하긴 합니다. 때가 안 탄다는 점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긁히기, 긁히는 거 이거 빼고는. 대시보드 보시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고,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, 그 다음에 around view, 요거는 야간 투시경, 어, 동승석 조정 버튼, 핸들 보실게요. 육만 킬로 초반이기 때문에 핸들이 마모될 여력이 없었죠. 깨끗하죠. 자, 이 앞에 보면 중고차 정도로 개념으로 보신다면 깨끗하다, 무난하다, 괜찮다, 이렇게 표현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하이패스 단말기 이씨엠 육 밀리미터, 하이패스 이씨엠 육 밀리미터고요. 천정이, 자, 요때는 에스 오백이 지금 오육공보다 엔진 용량이 크죠. 그래서 천정이 가죽이에요. 에스 오백인데 가죽이에요. 자, 천정 보시면 트윈 선루프 있고요. 앞에서 일 열에서 뒤쪽 이 열 시트 상태 보십니다. 자, 시동을 걸고요. 조금, 어, 설명드릴게요. 자, 핸들 내려오고 메모리 세팅 위치로 시트 움직였고요.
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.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자, 모니터는 부팅되고 있고요. 차량 기능 쪽으로 설정이 되어 있네요. 계기판 보십시오. 계기판이 잘 안 보이시겠지? 자, 주의하세요. <laughs> 주의하세요. Passenger 에어백, passenger 에어백 off. 어, 저기 동승석에 고객님이 앉으시면 저게 꺼져요. 그래서 이거, 이게 에러 경고등 아닙니다. 에러 경고등인 줄 알고 차 가시다가 전화 주신 분이 계셔서 제가 말이 나온 거고요. 시동 키면 요게 트위터가 싹 돌아가면서 돌출해서 나옵니다. 무드등 이렇게 켜있죠. 빨간색. 이거는 색상 변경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거고요. 여러분 기호에 맞춰서 설정 변경하시면 됩니다. 자, 주행거리는 제가 말씀드렸, 아이고, 주행거리는 제가 말씀드렸듯이, 주행거리는 뭐 제가 속일 수 없는 항목이니까 그냥 넘기겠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. 후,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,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해요. 선명하고요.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, 전방 around view, parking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 누르면 파킹 모드로 들어가고요. 에어컨 지금 잘 구동되고 있고요. 엔진 상태 좋아요. 차 떨림 상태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아주 엔진이 돌아가는 건 느끼, 느끼기는 해요. 근데 이걸 갖고 뭐 엔진 뭐 그런 거 여러분들이 말하는 부조화 현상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육만 킬로 차에서 그런 거 있을 수도 없고요.
워밍업 잘 하시면, 관리하시면요, 여러분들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타신다 생각하시고 이 차 검수하시면 되십니다. Advanced cruise control이 되기 때문에 자율주행 모두 잘 된다. 이렇게 보시고요. 일 열에서 내리겠습니다. 일 열 전체 사진 다 드리고요. 자, 이쪽에 좀 막혀서 공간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. 준비 철저, <laughs> 저 준비 철저를 못하는 사람이에요. 저 혼자 예전에 말씀드렸죠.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다고. 또 새벽 세 시까지 일을 해요. 또 그래서 오전에 전화 오면 잠이 들뜬 상태로 잠 들겠는데 전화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. 전화 오는 거 알면 전화 받는데 <laughs> 어, 이게 목이 잠긴 소리로 하니까 상당히 죄송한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것도 이해 부탁드리고요. 전화 주시면 저는 다 받는데 어, 이 사람 <laughs> 상태가 왜 이래 이렇게 하지 말아 주시기 부탁드리고요. 자, 뒷공간, 허벅지 받침대 다 있습니다. 그대로. 어, 공간, 리무진급. 지금 취침 모드로 시트가 브이아이피석이에요. 지금 브이아이피, 브이아이피석 시트가 취침 모드까지 쭉 아주 편한 안마의자에 앉은 거 똑같습니다. 그 상태로 아주 편해요. 요거 브이아이피석에 앉아서, 아, 우리 와이프한테, 우리 집사람이, 우리 내무부 장관님한테 운전 좀 해줘 하고 이렇게 가면 좋겠는데 나는 또 옆에 앉아야 돼요. 그건 습관이 돼서 동반하고 다닙니다. 자, 여덟 가지 막 섞어서 말씀드려서 죄송하고요. 자, 전동 햇빛 가리개 보시고요. 도어 상태 질감으로 보시면 깨끗하죠. 차는 이런 거를 사시는 게 좋아요. 이거를, 이거의 신차 출고 가격이 이억 삼천이거든요. 이억 삼천에 사서 육만 킬로 타고 이억 원이 넘게 감가가 돼버려 이억 원이 날라갔어요. 자, 뜻도 닫고요. 어, 엠블럼 한번 더 보시죠. 이게 마이, 오리지널 마이바흐 엠블럼이에요. 오리지널 마이바흐는 여기도 마이바흐 엠블럼이 붙었고요. 마이바흐는 얘하고 비교하면 안 됩니다. 승차감이 비행기고요. 자, 트렁크 열었습니다. 요거 테이프 여태까지 있고 깨끗하네요. 요거 있는 게 좋더라고요. 예전에 처음에는 저 이거 띄워버리지 뭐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거 떼니까 그 생각보다 여기 수월만큼 막 생겨요. 그래서 좀 보기 안 좋더라고. 차라리 있는 게 낫겠다. 아니면 이거 떼고 여기다가 뭐 커버 필름을 붙이신다거나. 자, 밑에 공구함 깨끗하고요. 그 밑에도 한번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자, 들어봤어요. 좀 깨끗할 뿐이고 배터리만 있고 없어요. 깨끗해요. 무사고 차량들은 이렇습니다. 자, 요거는 우퍼 스피커가 별도로 트렁크에 하나가 장착이 돼 있어서 공간이 살짝 더 줄었죠. 요만큼, 요만큼 공간이, 요거 공간이 여기서 빠진 거예요. 그래도 골프 가방에 딱 들어갑니다. 트렁크 공간이 국산차하고 비교하면 안 되고요. 골프 가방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렇게 트렁크 이용 가치성은 많이 떨어집니다. S 오백 사천칠백 씨씨 메이바, 마이바흐 테일 램프 깨끗하죠? 자, 엔진룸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요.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는 측면에서 처음에 영상에 넣어드렸으니까 뭐 자세는 감각적으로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 똑같아요. 메이바, 마이바흐는, 마이바흐는 자세가 똑같다. 지금 나온 거나 그릴만 변경이죠. 그릴. 그 다음에 이십사 년부터 테일 램프가 좀 바뀌었고요. 자, 지금 엔진룸 열었고요. 엔진룸 상태, 상품화 작업. 우리 중고차 시장에서는 상품화 작업을 꼭 거쳐요. 그래서 간단한 정비라든가 청소라든가 뭐 기스난 거 제거할 수 있으면 제거하고 이렇게 하는데, 요게 지금 엔진룸은 깨끗하고 엔진 소리 자체가 극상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고요. 상태는 좋다. 엔진 좋다. 미션 좋다. 어, 안 좋은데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. 저는 저, 제 경우는 제 경우는 거짓말은 절대 안 하는데 살짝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. 틀리는 게 아니라 전화 드린다고 전화 못 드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건 고의적인 것이 아니고요. 제가 핸드폰에 팔만 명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이제는 저장을 안 하고 있어요. 저장해도 누군지 누가 누구신지를 모르거든요. 자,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 마무리 자세 한번 더 담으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요차 보신 분 저렴하게 마이바흐 타실 기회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추천드려요. 저희도 이런 거 탑니다. 더 좋은 마이바흐 안 타요. 이런 거 탑니다.